자, 이제 벌칙입니다. 아, 어떡해. 살려줘. 살려줘, 민호야, 살려줘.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됐지?
네.
자, 빨리 가자. 갑니다. 하나, 둘, 둘, 뭐야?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빠빠튜브. 고!
뭐야, 아까랑 똑같은데? 다시, 다시.
고!
<laughs> 자, 민호 안녕?
안녕.
안녕. <laughs> 민호야, 그게 뭐야? 아, 그거 아빠랑 게임하려고. 여러분들, 두근두근 손바닥 룰렛이라는 요 게임인데요. 깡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걸 왜 꺼냈냐면은 민호랑 아빠랑 오늘 짜잔 뭐 하는 거죠?
백은의
그렇죠. 백은의랜스 이거 언박싱을 할 거죠. 언박싱을 하는데 이거 아빠랑 약간 게임식으로 대결하는 거야. 그치, 대결하는 거죠. 대결을 해가지고 민호 카드 하나 고르고 아빠 카드 하나 골라가지고 서로 높은 사람이 좋은 카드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그쵸?
슈퍼레어 아니면 하이퍼레어 아니면 울트라레어.
그렇지, 그치, 그치. 그래서 그렇게 할 테니까 한번 민호랑 아빠랑 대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는 사람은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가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돼서 하나 돌려 이렇게 맞는 겁니다. 할 거야?
네.
자, 그러면은 자, 고고싱!
고싱.
고고싱.
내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아.
그래? 민호가 이길 것 같아? 그래, 민호가 이기면 좋겠다. 자, 박스를 다 뜯으세요.
과연.
자, 백은의랜스 과연 자, 됐습니다. 자, 됐죠? 뜯었죠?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뽑는 거죠. 그죠? 카드 거기서 뽑는 거예요. 이렇게 있죠? 30덱 있죠? 요거를 뽑아가지고 민호랑 아빠랑 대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뒤에 거 다 뽑을 거야.
아, 알았어. 됐죠? 자, 그러면 민호 옆으로 좀 가세요. 자, 여러분 인사 한번 할까요? 파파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 자, 오늘 백은의랜스 아빠랑 민호랑 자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는 민호가 나이가 어리니까 항상 먼저 카드를 뽑기로 할게요. Rare, V, VMAX, super rare, 그 다음에 hyper rare, ultra rare.
하이퍼레어. 그 다음에 울트라레어.
그렇지, 이렇게 한 거야. 알았지? 그리고 여러분들 슈퍼 레어하고 하이퍼 레어하고 울트라 레어가 나오면은 점수에 상관없이 무조건 이기는 거야. 준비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네.
자, 해봅시다. 자, 화이팅!
파이팅.
하이파이브.
어느 거?
응.
그거?
응.
자, 아빠는, 아빠는 똥손이 아니어야 되는데. 자, 똥손이 아니어야 되는데. 자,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아니, 보면 안 돼, 보면 안 되지. 보면 안 되지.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이렇게 뜯나? 뜯네. 이렇게 뜯네. 자, 보면 안 돼.
난 이렇게 뜯을 수가 없는데.
자, 별 상관없어. 자, 됐지? 이렇게 됐지? 자, 친구들한테 보여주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맨 끝에가 중요한 거잖아. 그치? 맨 끝에가. 맨 끝에가 중요한 거니까, 맨 끝에를 위를 살짝 올려주는 거야. 자, 맨 끝에 거 카드를. 하나, 둘, 셋!
둘.
자, 빌 봐봐. 좀 올려줘야지. 쫙 올려줘야지. 올려줘. 쭉 올려줘. 짜잔. 누가 이겼지? 볼까, 서로? 짠.
<laughs>
짠. 짠.
아빠 근데 저 이거 있는 거예요.
있는 거 맞아. 근데 아빠는 뭐 나왔어?
응, 아빠 V.
아빠는 V카드, 민호는 레어카드.
난 레어.
그러면 아빠가 이겼지? 1대 0이야.
응.
그치? 1대 0.
아직 이거 안 맞는 거야.
아직은 안 맞는 거지. 이건 게임이 진 사람만 맞는 거지. 계속 끝에서, 그치? 오, 아빠 슈퍼 레어. 아니. 아빠 VMAX. 아니. 아빠 V카드. 그치? 아빠는 V 레파르다스가 나왔고요. 민호는 레어 카드 켄타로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빠가 이겼습니다. 1대 0입니다. 1대 0. 자, 그 다음에 1대 0. 자, 다음 두 번째 판. 두 번째 판.
난 똥손이 아니어야 되는데.
아, 아빠 똥손인데 대박이야. 처음에 나왔어. 와, 날려. 자, 갑니다. 됐지?
하나,
자, 같이 해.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쭉 보여줘. 쭉 보여줘. 위로. 쭉 보여줘. 됐지? 자, 누가 이겼나요? 볼까요? 짠, 짠. 어?
무승부!
무승부. 둘 다 꽝이야. 그치? 둘 다 꽝. 무승부. 그럼 현재 몇 대 몇이야?
응, 1대 0.
1대 0. 자, 다음 카드 골라보겠습니다. 아직 1대 0입니다. 1대 0. 자, 하나.
하나,
민호가 둘 해.
하나, 둘, 셋!
짠, 보여줘. 둘 다 꽝.
무승부.
무승부. 둘 다 꽝. 무승부. 둘 다 똥손이야.
야, 이거는
그거?
민호가 하나, 둘, 셋 해.
하나, 둘, 셋! 누가 이겼죠?
자, 날려봐. 여러분들, 뭐지? 물어봐줘야지.
누가 이겼죠?
누가 이겼을까요? 둔, 둔, 두두둔! 뭐야? 둘 다 꽝이야? 아! 둘 다 꽝. 네, 꽝입니다. 둘 다 꽝. 뭐 꽝이 많이 나왔지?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hyper rare, ultra rare, super rare 나오면 무조건 이기는 거야. 그쵸? 무조건 이기는 거야. 무조건. 민호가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누가 이겼죠?
자, 그렇죠. 누가 이겼죠?
누가 이겼죠?
여러분들 누가 이겼죠? 하나, 둘, 셋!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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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빠는 이번에 사다이, 또 있어.
있는 건데.
있는 건데 또 나왔어. 그치? 사다이사 VMAX가 나왔습니다. 사다이사 VMAX.
여기서는 백마 버드레스 VMAX가 나와요.
아, 맞아. 백마 버드렉스 VMAX가 나와야 되는데, 그치?
그래도 1등.
그래, 맞아. 백마가 나오면 1등, 백마 VMAX 나오면 1등이야.
응.
그치? 와, 사다이사 VMAX 나왔습니다.
백마가 지금 주인공이잖아요. 그쵸?
그렇지, 그치, 그치. 자, 그럼 현재 어쨌든 몇 대 몇이야? 2대 0, 2대 0이야, 2대 0.
2대 0.
알았죠?
근데 지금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얘가 중요한 거야.
그래, 백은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치?
응.
그리고 super rare, hyper rare 나오면 1등이야, 무조건, 그치? 자, 골라봅시다.
응. 어느 걸 거야? 아빠 여기 거 왔어? 아니면 여기 거 왔어?
아빠? 아빠 여기도 골랐는데? 민호가 금손이잖아. 아빠는 똥손이야. 아빠는 똥손이야. 민호가 금손이지. 아빠는 똥손이지. 자, 민호가 숫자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누가 이겼죠?
자, 과연 누가 이겼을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왜요, 아빠?
아빠 레어, 민호는 꽝!
응.
맞아? 꽝이야?
네.
아빠 레어 카드 나왔네?
네.
자, 아빠 가디안 레어 카드가 나왔어.
나 얘 좋아하는데.
가디안 레어 카드가 나왔어요.
너무 이쁘다.
그래서 아빠가 이겼죠? 당연하지. 카드는 다 민호 거지. 카드는 다 민호 거지. 자, 근데 몇 대 몇이야?
2대2.
응?
2대 0.
아니지. 아빠가 이거 또 있잖아, 가디안.
응.
그럼 몇 대 몇이야?
그럼 3대 0.
3대 0. 그치? 3대 0이야.
예.
3대 0. 3대 0. 괜찮아. 민호가 hyper rare, super rare, 백은의랜스 따면 무조건 이기는 거야. 그치? 자, 3대 0이야. 어쨌든 스코어는 3대 0입니다. 그쵸?
예.
자, 민호가 이번에 좋은 거 나올 수 있어. 그치? 모르는 거야.
2.
민호는 하이퍼 레어도 나왔었잖아.
응.
민호가 뽑아가지고. 아빠는 똥손인데, 그치?
하나,
자, 하나, 둘, 셋! 자, 보면 안 되지. 자, 누가 이겼죠? 자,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어? 자, 민호는 사다이사 V가 나왔고요. 사다이사 V. 사다이사 V. 아빠는 꽝입니다.
바로 천록.
그렇죠? 꽝. 그래서 몇 대 몇이야, 지금?
1대 3.
1대 3. 그렇지. 1대 3. 1대 3.
아빠가 넣어줘.
자, 그래서 현재는 1대 3입니다. 자, 다음 카드 골라주세요. 아, 백은의랜스가 나와야 되는데. 자,
하나, 하나, 둘, 셋.
앞에서. 자, 여러분들 누가 이겼나요? 누가 이겼나요? 자, 우리는 볼게요. 하나, 둘, 셋!
내가 이겼다!
<laughs> 자, 아빠는 꽝 나왔고요. 아빠는 꽝이고, 민호는 레어카드.
나는 레어카드.
레어카드 뭐가 나왔나 볼게요.
눈여.
자, 민호는 레어카드 눈여아. 눈여가 나왔습니다. 레어카드. 자, 민호가 이겼죠? 자, 그러면은 몇 대 몇이에요?
응. 2대 3.
2대 3. 2대 3. 다음 카드 골라보세요. 아, 백은의랜스 이거 VMAX 나오던가 super rare, hyper rare 나와야 되는데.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 누가 이겼죠?
누가 이겼죠?
누가 이겼을까요? 하나, 둘, 셋. 어?
둘 다 비겼어.
둘 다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응.
둘 다 레어 카드. 아빠는 폴리곤 G라는 레어 카드가 나왔고요.
난 자르도.
그 다음에 민호는 자루도라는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둘 다 레어 카드 나왔으니까 비겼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카드가 많이 했고요. 지금 몇 장 안 또 이제 거의 한 10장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자, 골라봅시다, 민호. 아, 제발. Super rare, hyper rare, 백은의랜스.
하나, 둘, 셋. 누가 이겼죠?
자, 누가 이겼을까요? 자, 하나, 둘, 셋!
둘. 나도 안 보여. 무승부.
무승부. 둘 다 꽝 났어요. 둘 다 꽝. 자, 둘 다 꽝 났습니다. 무승부. 자, 그러면은 2대 3. 저 민호가 2, 아빠가 3입니다.
하나, 둘, 셋. 누가 이겼죠?
누가 이겼죠? 자, 보겠습니다. 짠. 어?
누가?
둘 다 레어 카드 나왔어. 둘 다 레어 카드. 자, 둘 다 레어 카드. 아빠는 가라르 야도킹 레어 카드 나왔고요.
나는 켄타로스.
아빠는. 그 다음에 민호는 켄타로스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나한테 주지 마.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비겼습니다. 아, 이거 비겼네.
그거? 자, 아빠는 맨 뒤에 거 했어요.
가운데 거. 하나, 둘, 셋.
셋! 자, 여러분들 누가 이겼죠? 누가 이겼나요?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이번엔 둘 다 레어 카드. 그쵸? 레어 카드. 이번에도 비겼네. 아빠는 자루도 레어 카드가 나왔고요. 자루도 레어 카드. 그 다음에 민호는
에이스원.
에이스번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비겼습니다. 자, 이제 카드가 많지 않아요. 자, 그거.
그럼 여기가 가운데.
자, 이제 카드가 많지 않죠, 여러분들. 자,
하나, 둘, 셋. 누구 이겼죠?
누가 이겼나요, 여러분들? 자, 민호랑 아빠랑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아빠가 이겼죠.
아빠 이겼네. 아빠가 레어 카드. 자, 아빠는 루가루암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나 마기 싫어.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민호가 이거고. 민호야, 아직 이거 여기에서 VMAX랑 있어. VMAX 있단 말이야. 알았지? 자, 이 카드는 다 민호 거지 아빠 건 아니지. 백은의랜스 VMAX가 나오면 무조건 이기는 거죠?
응.
그쵸? 자, 그 다음에 super rare, hyper rare 있고, 현재 4장 남았습니다.
VMAX가 여기.
4장.
네장?
4장입니다. 4장. 아, 이제 나올 거야, VMAX. 제발 백은의랜스 나와라. 아, 제발. 제발.
백마 버드렉스 VMAX 나와.
그래, 백마 버드레스 VMAX 나와야지. 그치?
응.
자, 볼게요. 자, 민호 들어보세요. 잠깐만요.
왠지 나온 것 같아.
나온 것 같아? 자, 여러분들 하겠습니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누가 이겼죠? 자, 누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구
하나, 둘, 셋!
둘, 셋. 날쌘말.
아빠는 볼케니온.
나는 날쌘말.
민호는 날생마, 아빠는 볼케니온. VV. 오. 자, 볼케니온 V. 그 다음에 민호는 날생마 V. 그쵸?
응.
볼케니온 V, 날생마 V. 그래서 비겼습니다.
응.
우와. 둘 다 VV 나왔어.
응.
우와, 대박이야. <laughs> 자, 이제 달려, 달려. 자, 이제 마지막 두 장입니다. 두 장, 두 장.
응.
두 장. 여기에 VMAX가 있어. 여기에 VMAX가 있어. 알았어? 자.
자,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아이고, 벌써, 뭐야, 보면 안 돼!
뭐 나온 것 같아.
뭐 나온 것 같아? 아, 진짜 안 돼! 자, 하나.
하나!
위로 보여줘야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나왔어. 자, 과연 누가 나왔을까? 하나, 둘, 셋! 아, 이거 VMAX 나왔어요. VMAX. 아, VMAX. 토네로스 VMAX가 나왔습니다. 토네로스 VMAX. 아, 저희는 사실 백은의랜스 VMAX를 기다렸는데 안 나왔네요. 아, 똥손입니다. 똥손. 우리 끝에 VMAX하고 막 V가 엄청 많았지, 그냥.
네.
그치?
아니, 세 개, 아빠는 두 개.
자, 자.
그래서 아빠가 맞아야 돼.
에? 응? 진짜?
응.
아닌데?
아빠 봐봐요, 두 개.
응?
이거는 무승부거든요? 난 맞기 싫은데.
<laughs> 지금 오늘 아빠랑 백은의랜스 이거 언박싱 하면서 게임을 했는데, 스코어는, 민아, 스코어는 아빠가 4, 민호가 3. 그래서 누가 이겼어?
아빠가.
아빠가 이겼어. 그치? 4대 3이야. 4대 3. 그치? 4대 3. 그래서 아빠가 이겼으니까 민호가 맞아야 돼. 그쵸? 민호가 맞아야 돼. 민호가 맞는데, 근데 민호는 아빠보다 나이가 훨씬 어리지? 그치? 많이 어리지? 그래서 민호가 도전할 수 있어. 도전! 도전을 외쳐봐.
도전!
그래, 도전! 자, 도전이 뭐냐면은 룰렛 도전이야. 룰렛 도전. 룰렛 도전. 이걸로 역전할 수가 있어. 알았어? 역전할 수 있어. 자, 민호 도전 외치세요.
도전!
도전!
드드드드.
X! X는 제일 높은 거야. X. X가 제일 높은 거. X는 제일 좋은 거. 다음에 아빠. 이건 꽝! 1, 2, 3. 꽝! 1, 2, 3. 제일 좋은 거. 알았어? 민호는 제일 좋은 거 나왔어. 자, 아빠 한다.
아빠 꽝
아빠 뭐 나왔어?
2.
2. 그럼 누가 이겼어?
내가.
그렇지. 민호 이겼지. 그래서 민호가 도전을 성공한 거야. 도전 성공했어, 민호. 이야, 도전 성공. 도전 성공해서 대신에 아빠가 맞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백은의랜스에서는 저희가 카드 게임을 했는데요. 백은의랜스에서는 이렇게 카드가 나왔고요. 레어 카드 9장에다가, 레어 카드 10장에다가 V카드, VMAX 카드 6장 나왔습니다. 그래서 V카드에서는 볼케니온 V, 날생마 V, 그 다음에 레파르자스 V, 사다이사 V, 사다이사 VMAX, 그 다음에 토네로스 VMAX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재밌었어 오늘? 민호야? 어땠어? 재밌어? 게임을 이렇게 하니까 재밌지? 다음 시간에도 게임을 하면서 아빠랑 게임을 하면서 언박싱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알았죠? 자, 그럼 민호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친구들 형아 빠빠이 해주세요.
아니,
빠빠이.
이거 맞아.
그거 맞아야 되지. 아빠 맞아야 되지. 그치? 자, 이제 아빠 맞으러 갈게. 아빠 맞으러 간다. 자, 이제 벌칙입니다. 벌칙. 벌칙이고요. 자, <laughs> 벌칙입니다. 자. 아, 어떡해. <laughs> 민호 아빠 어떡해. 살려줘. 살려줘, 민호야, 살려줘. 자, 갈게. 간다. 됐지?
네.
자, 빨리 가자. 자, 갑니다. 자, 하나. 갑니다. 하나, 둘. 이게 뭐야? 하나, 하나, 둘, 둘, 이, 뭐야? 왜 안 돼? 우와!
민호 왜?
야!
왜 드시면?
너 저 일로 와! 자, 민호, 아빠 해주세요. 나중에 아빠 일로 와, 너.
바이바이.
일로 와, 너. <laughs> 먹어도 돼요. 오늘은 어떤 좋은 결과가 나올까 한번 기대해 봅시다. 자, 그러면 좀 이따 봐요. 가자, 이제. 가자.
아빠 근데 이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네.
너무 좋아?
네.
오늘 아빠랑 민호랑 데이트하니까 아빠가 많이 샀어. 좋지?